Clock's ticking, time is over. Before you know you're older, so sober, alone. You getting my cold shoulder. You crying like it's rain. You causing all the pain. No closure, I'm colder.
최고의 플레이.
You getting nothing, Joker.
나의 오늘 지상 미션은 오늘 1등을 하고 솔로 1등 졸업하기니까
내일까지 방종 안 하신다는 얘기가 있던데 맞나요?
그 잘못된 소식이에요. 오? 어우 씨! 우와! 아! 이거 좋지 않은데? 아! 뭐야, 연준인가? 아니네. 아! 아, 들어갈걸. 아. 이 사람 아까 그 지종검객 아닌가? 그러고 보니까 이 사람 아이디도 어디선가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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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니 미안해.
포게임 주인공들 다 기분 탓이다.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미안해요. 미안해요. 아, 그만. 아, 이거 못 나와 지금. <laughs> 살려줘. 대기실부터 이렇게 엇갈당한다고? 아, 아니 이 사람 많이 봤어 진짜. 아!
피카츄 성대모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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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웰컴!
웰컴 관기 화살촉인 줄.
화살촉! 이거 많이 사랑 캐척 아닌가요? 앞으로 이렇게 해야겠다. 많이 사랑 캐척! 많이 사랑 캐척! 많이 사랑 캐척! 널 부르는 내. 아, 왜 죽어 내가? 아니 내가 왜 죽어?
나 으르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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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
이자도 어디서 많이 만나봤는데 잠깐만 이거 미쳤나봐 진짜.
선바님 너무 천만원.
팅고스크라 팝팝카카카 키니쿠 팝팝 스키야 오늘 쿠쿠 폼 어어어어어어어 독한 여자라 하지만 다 돌려놔.
이야, 소리야. 깜빡 졸았다가 울부짖는 소리에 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를 찾네. 자, 다들 화이팅 해볼까요?
아니요.
다들 으쌰라 으쌰라 야야 야야야 야야야야야야 샤라 샤.
아미 노래 바뀐 거 들어.
후. 오, 존나 쌤 잡음. 오, 나이스. 간만에 긴장되는 순간입니다, 여러분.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어? 저기서 보여? 뭐야? 아니, 어디서 맞는 거야, 나?
안녕하세요.
뭐야, 얘? 뭐야, 얘 어디서? 아니, 이게 뭐냐고. 이거 진짜 뭐야? 이거 진짜 핵 아니야? 아니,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아, 개오반데, 진짜. 이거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진짜. 아, 이거 뭐 의미 없잖아. 이미 제 손에 놀아나고 있는 거 아니야?
저격인 모르겠고 일부러.
아씨. 아, 짜증나, 그냥. 제가 데스캠 안 보여주려고 안 죽이는 것 같기도 하고.
판 진짜 잘했네.
데스캠 안 보여주려고 진짜 그냥. 아, 자꾸 한 대씩 쳐. 뭐야. 아. 그래. 지금 누구한테 맞은 거야, 지금. 뭐야, 얘 왜 여기 있어? 얘 여기서 지금 쏘는 거야? 얘야? 얘 일단 핵이네. 그쵸? 위치부터가 뭐 지하에 숨어 있는데? 어? 얘 무조건 핵 아니야? 그죠? 얘는 무조건 핵인데? 이거 이렇게 맞았다고 내가? 와, 씨, 진짜 어이가 없네. 아, 씨, 진짜 어이가 없네. 어이가 없어.
로 배그는 갓겜인 거야. 핵 보존 법칙. 야 이러니까 뉴비가 죽지.
아니, <laughs> 이 지하 핵이구나. 지하 핵. 진짜 핵은 내가 맨날 핵핵거리지만 진짜 핵은 처음 보네.
아, 나 근데 갑자기 이제 하기 싫어지는데? 야, 여러분, 캐주얼 세 판 하고 마무리 짓게요.
정백라고 하면 안
그냥 이거 에반 거 같아. 이렇게 핵도 나오고 이러면 이틀 밤을 새도 안 돼. 이거 총 쏘는 게임은 이 핵을 한 번이라도 당하면 앞으로 약간 납득을 못하게 되는 게 커요. 누가 잘하면 아, 핵인가? 아, 짜증나네 막 이 느낌이 들어가지고 10판을 하면은 한 번 있다 치면은 나머지 9번도 다 핵 같아.
노래 거 아닐까요?
그래서 그냥 하기가 싫어져. 그동안 수고 많았어. 연준씨도 와요.
이래서 더 재밌나요?
연준씨도 와. 여기 이거 그 최조연인가?
핵쟁이들 꺼졌으면.
초재현인가? 그분도 왔네. 아니 500렙 빡센데. 다 와, 다 와.
정배들도 배그
열고 보니까 다 배우들이었던 거 아니야?
땡이가
즐겁게 아니 즐겁게 제목을 찾아주세요.
야, 이거 뭐야 이거.
방금 쓰잖아요.
나한테 이거 트럭 주려고. 저 트럭 뭔가 이상 위험하다. 이거 터지는 거 아니야? Slain sniper 당신을 기억합니다. 에이, 그걸로 딱 총으로 부셔보던지. 일로와, 우리 숨바꼭질이나 하자.
빤쭈가 보고
자, 우리 술래잡기나 하고 놀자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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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어쩌다가 해킹해서 빤쭈가 넘어왔지. 흐름 장난 아니야.
당신 누굽니까? 연준이니? 연준이 잠깐 멈춰봐. 연준아 잠깐만 내려서 얘기 좀 하자. 연준이니? 아닌가? 누구지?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같은 차 아니면 못하네?
제가 노래 방방송이 처음이라 그런데 저작권에 안 걸리나요?
어디 갔지?
와, 팬티의 센치함을 알아보는데 10,500원이요. 괜찮은 것 같으세요, 선바님.
아, 저것도 다 저거. 아, 뭐야? 아씨.
오늘
아니 잠깐만. 아, 근데 이거 트루먼 쇼였네. 지금 보니까. 어? <laughs> 아, 이거 수류탄 들고 죽었구나. 이거 수류탄 <laughs> 들고?
오?
아, 이거 다 이거 트루먼 쇼였네. 아, 이거 아니 나 다큐인 줄 알았는데 이거 다 대본이 있는 거였어. <laughs> 캐주얼은 그래도 1등 한번 해야지. 배우고 뭐고 <laughs> 1등 하기 위해 다 잡을 겁니다. 알아서 연기 잘해 배우들.
영화다, 영화.
<laughs> 알아서 연기 잘하세요. 아시겠어요? 연기할 거면 제대로 하란 말이야.
죽어도 못 보네.
촬영하려고 배우들 다 여기 와가지고 준비하고 있는 거 봐. 너도 배우야?
티는 언제 하시다고요?
너도 배우야? 너도 배우야? 너네 다 배우야? 여태까지 아닌 척 하다가 이제 드러내는 거야? 야! 아니 지금까지 나만 모르던 거였냐고. 너네 다 배우야? 아니 이 정도면은 지금 사람은 다 배우인 건데?
엔딩이
<laughs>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 아니 나 왜 1등 하려고 그렇게 발악했니 나. <laughs> 다 배우였는데? 아씨.
되었습니다.
아니 이거 진짜 트루먼쇼였어?
아, 어이가 없네 진짜. 배우들 다 학교로 와서 학교에서 나한테 죽어줘. 배우분들 다 학교로 모이세요.
내 코카트 해놔라.
아시겠죠? 아, 진짜 이거, 아, 이거 사기당했잖아 이거.
구멍사기 당했다 억울해.
아까 나한테 같이 죽은 사람 아이디 바코드인 거 보니까 여태까지 바코드한테서 많이 킬을 뺏어갔거든요?
알고 보니
아, 진짜 그런 거였던 거임? 아니 이게 뭐람? 이게 무슨 일이래 정말. <laughs> 아니 배우 다 학교로 와봐. 다 한 명. 또 또 또 쏘지 말고.
님 배그 잘해요.
둘, 셋. 더 있는데? 아, 잠깐, 누구야, 누구야? 아니지, 이거 아니지. 자, 여러분 즐거웠습니다. <laughs> 다음 판에 만나요.
진짜 진귀한 방송이네요. 이게 뭐임?
그니까 아, 여태까지 이렇게 되면은 마치 핵 한 번 당하면 모두가 핵이 아닐까? 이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되면은 모두가 다 배우가 아니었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고.
정배단들 안전
공개 처형 가자. 처형대로 올라오세요.
배우달도 보니까 선바님이랑 우리 대단하게 될 거냐?
공개 처형하려니까 나 용서 못해.
당장 제발
나의 순진한 마음을 유린한 죄 여기서 묻겠다. 공개 처형대에서 묻겠다. 일로와 다. 온다 온다.
모습 보여주는
어어어어? 감히? 싸워보자는 건가?
반동분자 처형하라! 처형하라!
공개 처형 해야 되니까 올라와.
가치가 있다기보다 가치가 있었던 거임.
아야! 머리 보여? 머리 보여? 머리 보여?
도 해야
와, 꿀인생이다.
<laughs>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모가지를 그냥, 어? 모가지를 그냥
아, 간간히 들리던
따버리라니까. 너 일로 와. 아, 얘, 걔네. 어? 얘 500렙. 총 들지 마. 총 들지 마. 총 들지 마. 아, 500. <laughs> 진짜 거기 또.
순돌이의 화려한 턴
이게 뭐야.
한 판 한 판 할 때마다 한 번씩 총이나 경적으로 기특하던 거의
아, 그거 다 복선이었어. 아니, 그래, 난 애국자들인 줄 알았는데 그거 다 복선이었어요. 아, 나는 내가 아까 그런 생각하면은 어? 뭔가 약간 의심은 했지. 다 저격인가? 근데 이거 약간 연예인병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니, 이게 진짜였다고?
이기어
이게 진실이었다고? 아, 이 사람한테 한 두 번인가 죽었다고, 나 이 사람한테.
기분.
아니, 그럼 내가 아까 고통스러워할 때 좀 누가 말 좀 해주던가, 어? 누가 말 좀 해주던가. 계속 나 괴롭혔단 말이야. 아, 진짜 무슨 나 두두문 세계 밖으로 나온 모니카 같아.
역배를 두 잔이던 데는 전재산을 걸려도 정배를 두 잔 역배를 가지고 있어.
나 이 정도면 모니카 아니야, 나? 게임을 뜯어봤더니 <laughs> 알고 보니까 이 사람들 즐겁게 해주기 위한 어떤 그런 시뮬레이션 봇이었던 거임. 오? 벌써 4명. 곤조 저 사람이 다 죽이는데? 저 사람은 아닌 거 아니야? 이거 또 모르거든요.
우리 집 고양이도 혹시 순돌이가 아닐까?
뭐야? 아닌가 보네. 천천히 오길래 맞는 줄. 아, 이런 엔딩이라니. GG. 삭제합니다. 삭제하고 나중에 보자, 배그야.